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혁명입니다. 이번 시간 여러분과 분석해볼 종목, 국제약품 보시겠습니다. 국제약품이 지금 시세를 어마어마하게 주고 있습니다. 자, 오늘 장중에 거래해보신 분도 아시겠지만 어제 상한가 이후에 살짝 초반에 엄청나게 올랐다가 다시 밑으로 상한가 밑에까지 쭉 뺐다가 다시 한번 올렸는데 심지어 전고점 다 돌파해주고 무려 얼마? 25%까지 1170원까지 올라주는 어마어마한 기염을 토했는데요. 자, 이게 정말 엄청난 게 지금 현재 국제약품의 시가총액이 1100억 정도란 말이죠. 그런데 지금 오늘 거래 터진 게 얼마입니까? 2500억이나 터질 정도로 돈이 전부 다 여기에 쏠렸다 이 말이죠. 자, 아무래도 지금 장이 너무나 안 좋기 때문에 이렇게 안 좋은 장, 하락장일 경우에는 특정 종목 테마군에 더욱더 쏠릴 수밖에 없는데 지금 이 국제약품 쪽으로 모든 돈이 쏠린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우선 그냥 장 한번 말씀드리고, 자, 그다음 차트적 위치 말씀드린 다음에 어떤 재료 때문에 올랐는지 간략하게 설명드리고, 자, 수급과 함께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가, 자, 그런 부분에 대해서 전부 다 설명드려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 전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주시고요. 자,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선 차트적으로 한번 보실게요. 자, 차트적으로도 지금 밑바닥에서 어마어마한 시세를 줬었죠. 자, 기존에 12월 달에 한번 시세를 준 이후부터는 이 꼭지점을 단 한 번도 따라오지 못했었어요. 계속해서 하방 추세 그리고 있다가 이런 바닥점 잡아줬었는데 최근에 저점 한번 깬 다음에 탁 들어올리는 모습, 이런 것만 보더라도 자, 저점을 한 번에 팍 깨는 이러한 모습을 또 보고 들어가시는 분도 계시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제대로 물량 소화했다가 올려주는 모습 보여줬다. 그리고 어마어마하게 지금 시세를 주고 있다. 이렇게 돈이 한번 제대로 들어오게 되면 당분간 딱 보이시다시피 거의 한 달 내내 위아래 등락폭이 왔다 갔다 한단 말이죠. 그래서 지금부터는 돈이 들어온 이상 우리 국제약품 더 이상 눈에서 뗄래야 뗄 수 없다. 왜? 이렇게 안 좋은 하락장 쪽에서 돈을 벌어다 줄 유일한 종목일 수도 있기 때문이죠. 무조건 지켜보셔야 되는데, 자, 우선 국제약품이 왜 이렇게 올랐냐 보시다 보면, 자, 태국 공주도 쓰러뜨린 폐렴이 중국에서 확산되고 있다 라는 뉴스 때문에 올랐다는 거죠. 자, 태국 공주. 자, 태국에서 이제 공주 신분인 만큼 얼마나 많은 간호와 의료지원을 받겠습니까? 그런데도 불구하고 쓰러졌단 말이죠. 그리고 더욱더 중요한 거는, 자, 중국에서 굉장히 확산이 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확산세가 어느 정도냐 보시면 일부 병원에서는요, 수백 명의 환자가 몰리면서 병실이 부족해가지고 복도에서 수액을 맞고 있다. 그 정도로 이 마이코플라스마 폐렴이 굉장히 유행하고 있다는 거죠. 특히나 우리나라에서도 지금 유행한 적이 있고 지금 더욱더 중요한데 이제 다가오는 11월 11일 광군제예요. 그래서 중국 내에서 많은 관광객들이 또 유입될 수도 있거든요. 자, 그래서 우리나라에도 또 유행하는 것이 아니냐, 조심해야겠다 라는 것 때문에 지금 올라가고 있는 이런 우려가 확산되고 있는 와중에 우리 국제약품 어떤 재료를 갖고 있습니까? 이 마이코플라스마 치료제에 대해서 아지트로마이신 정으로 해가지고 출시해서 팔고 있단 말이죠. 그리고 식약처에서 수출허가까지 했었기 때문에 중국 내 저러한 병실 부족, 치료제 부족으로 인해서 매출 증대, 또 우리나라에도 또 번진다면 다시 한번 많은 사람들이 국제약품의 치료제를 복용하지 않을까 하는 기대감 때문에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이 3일선에 내려오지도 않고 최근에 이렇게 살짝 갭 띄운 다음에 물량 한번 모아놓고 바로 위로 올려주는 모습, 즉 작정했다는 거죠. 이러한 패턴의 모습들 작정한 다음에 이동평균선 모두 정배열 만들어 놓으면서 단 한 번도 내려오지 않고 시간에서도 지금 또 올랐어요. 심지어. 그죠? 시간에서도 지금 현재 무려 330만 주나 막아놨습니다. 자, 내일도 엄청나게 시세를 줄 것 같은데요. 자, 그런 것에 대해서 수급도 한번 자세히 알아보고 그렇다면 앞으로 어디까지 갈 수 있을지에 대해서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전에 먼저 안내 말씀 하나 드리고 바로 시작할게요. 구체적으로 분석 들어가기 전에 여러분들께서 제 영상 많이 봐주시고 사랑해주시는 데 있어서 자, 특별히 연말 가기 전에 선물 하나 준비했습니다. 바로 공개할 테니까 받아가세요. 자, 여러분 이제 벌써 10월입니다. 자, 이제 특별한 선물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제 벌써 가을도 오고 날씨도 선선하다 못해서 찬바람의 기운이 느껴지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갑니다. 그죠? 자, 이제 곧 연말인데 아직 수익은커녕 오히려 손실을 보고 계시는 구독자님들을 위해 자, 연말 본전 탈출 수익 탈출 하시라고 이번 달 계좌 걱정 덜어드릴 황금 종목 10배 폭등 황금주 딱 한 종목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왔습니다. 자, 이런 분들만 가져가시면 돼요. 자, 본인이 데이 트레이딩 단타로 수익을 좀 잘 거두시고 자신만의 기준이 있으신 분들은 이제껏 하시던 대로 그대로 쭉 하시면 되시고요. 현재 내 계좌가 마이너스다. 그리고 어떠한 종목이건 내가 사면 내려가고 자, 귀신같이 또 팔면 올라간다 라고 하시는 분들, 그리고 에코프로 같이 이런 대형 대박주를 더 이상은 놓치고 싶지 않다 라고 하시는 분들 위해서 준비했고요. 자, 9월 달에 추천드린 종목들 이미 초급등 수익 중이죠. 무려 한 달 만에 85%가 넘는 급등. 자, 추세는 계속 이어지게 되겠고요. 자, 종목을 말씀드리면서 뜬구름 잡는 소리 하면 절대 안 되겠죠. 자, 기본적인 상승 모멘텀 재료 살아 있습니다. 자, 세력의 물량 매집 중이고요. 자, CB 관련해가지고 이미 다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외인 기관의 수급도 동시에 확인했어요. 특히나 기관 수급이 이번 달 같은 경우 좀 유독 도드라지는데요. 자, 그런 것들 다 확인했고 8월 말부터 시작된 바닥권 시그널이 지금 연이어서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습니다. 상승 재료는 일정만 무려 최소 5개 이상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특징주 내가지고 뿜어내기만 하면 어마어마한 상승 내줄 것으로 기대되고 있는데요. 추가 계약 그리고 정부 관련 호재도 같이 끼워져 있습니다. 요즘 대박주 급등 패턴 한번 보시면요. 자, 저점에서는요, 소리 소문 없이 매집 이후에 폭발적인 시세 분출 시작합니다. 하지만 그전에는 전혀 눈에 띄지 않는다는 게 자, 특징인데요. 하지만 눈에 띄지 않는다고 해서 절대 매집하지 않는 게 아니죠. 세력 또한 오리가 물밑에서 물장구를 열심히 치듯 열심히 밑에서 물량 매집하고 있습니다. 자, 금양 같은 경우도 결국은 3100% 무려 30배가 넘는 어마어마한 이런 상승 보여주고 있었죠. 하지만 이러한 것도 이미 CB 실탄 다 확보된 다음에 재료 터트리면서 폭발적인 시세 같이 이어나간 거라 이 말입니다. 동운아나텍도 마찬가지입니다. 저점에서는요, 자, 소리 소문 없이 조금씩 모아가다가 무려 500% 넘는 급등을 단 2주 만에 발생시켰다는 거죠. 리튬 포업스도 마찬가지, 무려 저점 대비해가지고 700%가 넘는 이런 어마어마한 수익 다 보여주고 있는데 역시나 저점 구간에서 매집 구간에서는 거래량 터트리지 않으면서 소리 소문 없이 물량 매집한다 이겁니다. 자, 10월에 이 종목 관련해서 말씀드리자면, 자, 유보율은 대략적으로 3000에서 4000%, 그리고 자본금 800억에서 1000억 정도, 그리고 자본 총계도 5000억에서 8000억 정도로 자, 튼실한 편입니다. 그리고 8월달, 9월달 바닥권 상승 시그널 이미 다 포착해 놨고요.
상승 재료 및 일정만 다시 한번 말씀, 무려 최소 5개 이상 되고 있습니다. 물량 매집은 충분하고 10월달 이 종목 이제 드디어 기회가 왔다라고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10월달 같은 경우 전반적으로 장이 좋지 않을 거예요. 하지만 하락장, 폭락장 속에서 오히려 주도 테마, 주도주는 돈이 쏠린다는 거 전부 다 알고 계시죠? 자, 10월달 최소 못해도 3배 이상 갈 주도 테마 전부 다 확인했고, 자, 재건주, 정치 테마 같이 엮여 있습니다. 그리고 12수까지 전부 다 확인했습니다. 이 딱 한 종목, 수천 개가 넘는 종목 전부 차트 돌려가면서 제가 재무 분석하고 찾아낸 종목입니다. 이 종목 꼭 받아가셔서 연말 계좌 수익 혁명적으로 싹 다 바꿀 수 있게끔 꼭 매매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습니다. 자, 010-7625-3168로 자, 급등이라고 보내주시면 제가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무료로 보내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시고 부담 없이 위에 보이시는 번호 010-7625-3168로 자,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종목 받아보시고 어떻게 대응해야 할지 일정 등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일정이라고 문자 보내주셔서 추가적으로 말씀해 주시면 제가 추가 일정도 같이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러한 좋은 종목을 왜 무료로 줘? 저 같은 경우는 채널 성장을 목적으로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받아가지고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꼭 해주신다면 그것으로 만족하고, 대신에 자, 돈 많이 버시면 기분 좋아지시잖아요. 자, 그 상태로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시면 제 채널 성장에 큰 도움이 되니까, 자, 그렇게 채널이 크면 제가 더 좋은 종목으로 또 보답드리겠죠. 자, 그런 선수한 이어지니 많이 참여해 주시고요. 자, 이 종목으로 연말 10월달 푸근하게 여러분들 계좌 불려가시면 좋겠습니다. 자, 바로 추가 분석 이어지겠습니다. 자, 수급 보시면요. 자, 개인 쪽에서 지금 계속해서 사 모으고 있습니다. 그리고 외국인은 올라갔으니까 팔고 있죠. 그리고 오늘은 특이한 게 기관에서도 또 매수세가 들어왔어요. 어제 상한가 들어갈 때 팔아놓고 오늘 다시 매수를 했다. 그리고 연기금도 또 사 모으고 있다. 이에 따라서 어제 상한가 갔던 물량, 기타 법인 물량은 그대로 2만 주 다 빠져나갔죠. 그런데 중요한 거, 최근에 이렇게 끌어올린 수급 주체가 누구다? 이 개인을 가장한 세력이다. 자, 키움증권 계좌 통해서 지금 들어온 거거든요. 그런데 중요한 점은 이 개인적 물량이 별로 빠져나가지 않았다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그래서 차트의 연속성이 있겠다 싶었는데 이게 웬걸 시간에서 바로 또 올라와서 버리네요. 자, 이렇게 되면 종가 베팅 하신 분들 축하드리는데 내일 또 크게 먹으려고 준비했던 분들이 조금 허탈해지긴 합니다. 하지만 시간에서 갭을 띄워가지고 올려놨다는 거, 그만큼 매물대 소화하고 다시 한번 치겠다는 얘기를 드리겠죠. 그래서 철저하게 대비를 해야 되는데, 자, 그렇다고 내일 갭 뜬 다음에 바로 위쪽으로 따라붙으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된다. 자, 오늘 분봉상 차트를 보시면 좀 더 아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한 번에 올렸다가 또 뺄 때는 한 번에 반등도 없이 한 번에 빼버립니다. 자, 보시면 이렇게 마이너스 10%씩 한 번, 또다시 마이너스 10%씩 한 번, 이렇게 두 번 때려 맞으면요, 계좌 바로 깡통 나는 거거든요. 그래서 절대 우리는 추격 매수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철저하게 눌려줄 때 이런 구간에서 적절하게 잘 대응하셔가지고 우리가 진행하셔야 되는데요. 일봉상 차트 보셔도 마찬가지입니다. 아직 3일선 계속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기다리면 우리에게 먹을 거 무조건 줄 수밖에 없다. 자, 그러한 구간들, 라인들, 지지저항들 제가 이러한 주봉 분석 그리고 월봉 고점 분석까지 해가지고 전부 다 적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께서는 그런 자리 1차 매수, 2차 매수 기다리기만 하신다면 매수하고 자연스럽게 수익 날 수밖에 없는 그런 고마운 종목이 될 텐데요.
자, 국제약품 같은 경우는 제가 이때부터 계속 째려보고 있었기 때문에 이 세력의 모든 정보 제가 전부 싹 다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 움직임 철저하게 전부 다 분석해 놨거든요.
매수매도 대응 전략 전부 다 싹 다 적어놨습니다. 기본적으로 세력의 끼, 평단가, 그리고 매수가, 매도가 정확한 가격으로 싹 다 적어놨습니다. 자, 유튜브 어딜 찾아보셔도요, 정확한 가격 말하는 유튜버 아무데도 없습니다. 하지만 저는 말씀드린다는 거죠. 왜? 자신 있으니까요. 그죠? 여러분 무조건 받아가셔가지고 세력의 평단가에 대응하여 내 평단가 그리고 거기에 따른 시나리오 대응만 하신다면 100% 수익 나신다고 전 자신있게 말씀드릴 수 있으니까 꼭 받아가지고 사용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구독자분들께는 제가 100%다 무료로 드리고 있고요. 대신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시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아셨죠? 자, 외부 유출하지 마시고 제가 구독자 여러분들께 선물로 드리는 만큼 꼭 본인만 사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받아가시는 방법 정말 쉽죠. 우측에 010-7625-3168로 종목 자료집 같이 적어가지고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대응 자료 전부 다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셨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대응 시나리오 직접 장중에 같이 매매하고 싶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제가 비공개 텔레그램방도 같이 운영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지금 500명 정도 계시는데 초대 링크 드리면은 바로 들어오실 수 있거든요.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같이 대응하시고 매매해 보신다면 주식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 그리고 내가 수익 나는 방법에 대해서 보다 현실적으로 실질적으로 배우시면서 같이 돈 버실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자, 텔레그램 링크 받으시는 방법 010-7625-3168로 참여란 말 같이 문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같이 초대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매수매도 대응 전략 그리고 초대 링크 텔레그램방 같이 들어오셔가지고 대응 잘하셔서 전부 수익 나시기 바라겠습니다. 혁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